프란치스코 교황이 희년을 준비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로 기도를 언급했습니다. 교황은 희년의 은혜를 온전히 느낄 수 있도록 기도를 통해 준비하자며 기도의 해를 시작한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리스도교 일치주간 연속 기획보도, 오늘은 그리스도교 안에서 천주교와 개신교의 믿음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봅니다. 서울대교구 평신도 사도직단체 협의회가 2024년 정기총회를 열었습니다. 평단협은 시노드 여정을 향한 세상과 교회 안에서의 평신도 사도직 실천을 강조하며 올해 중점 사업을 확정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2일 월요일 cpbc 뉴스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2025년 희년을 앞두고 기도의 해를 선포했습니다. 기도를 통해 희년을 더욱 잘 준비해야 한다는 교황의 의지 표명입니다. 맹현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바람은 그리스도인이 희망의 순례자들이 되는 겁니다. 전쟁과 빈곤, 전염병 등 세계를 억누르는 절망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희망이 돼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공식 로고를 보면 하느님 백성 4명이 서로 연결된 채로 십자가를 향하고 있습니다. 교황은 주일 3종기도 후에 희년을 준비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무엇보다 기도를 강조했습니다.
I prossimi mesi ci condurranno all'apertura della Porta Santa, con cui daremo inizio al Giubileo. Vi chiedo di intensificare la preghiera per prepararci a vivere bene questo evento di grazia e sperimentarvi la forza della speranza in Dio.
그러면서 교황은 이날부터 기도의 해를 시작한다고 선포했습니다.
Per questo iniziamo oggi l'anno della preghiera, cioè un anno dedicato a riscoprire il grande valore e l'assoluto bisogno della preghiera. La preghiera nella vita personale, nella vita della Chiesa, la preghiera nel mondo.
교황은 교황청 복음화부에서 기도의 해를 더욱 잘 보낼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이와 함께 교황청은 제2차 바티칸 공의의 문헌을 집중 공부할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교황청과 이탈리아 로마는 협력을 통해 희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광장을 비롯해 순례길을 정비하고 있습니다. 대대적인 공사를 통해 상당 구역이 보행자 전용 구역으로 바뀔 전망입니다. 성 베드로 대성전 한가운데 자리한 발다키노 복원 공사도 시작됐습니다. 발다키노는 베드로 사도의 무덤 위치를 알리기 위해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CPBC 맹현균입니다.
저희 CPBC 뉴스에서는 그리스도교 일치주간을 맞아 연속 기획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보도의 주제는 천주교와 개신교의 믿음인데요. 같은 그리스도교 안에서 천주교와 개신교의 믿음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서종빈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천주교와 개신교 신자가 서로 다른 종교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천주교와 개신교 신자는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느님에 대해 응답하는 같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또 세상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섭리하시는 삼위일체 하느님을 믿고 예수님을 인류의 구원자로 고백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은 계시로 당신과 친교를 이루도록 인간을 부르시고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구원을 위해 스스로 십자가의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또 인간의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시어 원죄로 닫힌 하느님 나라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느님을 만날 수 있기에 그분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고백합니다. 천주교와 개신교 신자는 이처럼 같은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합니다. 이어 하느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품고 부활과 영생의 희망 속에 하느님의 계명에 따라 삶을 영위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얻는 믿음의 방식에는 천주교와 개신교 간 약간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가톨릭과 개신교의 구원관은 전적으로 하느님의 무상의 은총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은 같습니다. 그러나 가톨릭은 하느님의 은총과 인간의 실천적 선행을 구원의 조건으로 강조합니다. 반면 개신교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고 오직 성경에서만 올바른 신앙의 전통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한편 천주교는 개신교에 대해 같은 그리스도교 신앙 안에서 교리에 대한 해석의 차이로 갈라진 형제들이란 용어를 공식적으로 사용합니다. CPBC 서종빈입니다.
빈첸시오회는 가난한 이웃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신심단체죠. 최근 한국교회 최초로 어린이 빈첸시오회가 결성됐습니다. 창립식 현장에 전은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하나, 빈첸시안으로서 의무를 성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서울대교구 하계동분당 어린이들이 큰 목소리로 선서합니다. 선서를 마친 어린이들 목에는 빈첸시안으로서의 결속을 상징하는 파란 줄의 타이슬링이 걸립니다.
어린이들이 빈첸시안으로 거듭나는 순간입니다. 서울 하계동 본당이 어린이 빈첸시오회인 반회의 성모청소년협의회를 창립했습니다. 한국 천주교회 최초로 성 빈첸시오 드폴 사제의 정신을 잇는 어린이 신심단체가 생긴 겁니다. 하계동 본당 어린이들은 그동안 본당에서 실시하는 나눔에 함께 참여해왔습니다. 명절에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고기와 쌀을 나누고 성탄절에는 혼자 사는 어르신들을 찾아가 캐럴을 부르고 선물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어린이들은 이런 경험을 통해 더 큰 사랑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족들이랑 함께 집에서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시간 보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분들을 만나보니까 그게 어쩌면 당연한 게 아니고 예수님이 저에게 주신 선물이라 생각하고요. 제가 지금까지 받은 사랑과 선물을 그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어린이 빈첸시오회 창립에는 성 빈첸시오와 바오로회도 뜻을 보태고 격려를 전했습니다.
어린이들이 그 눈높이에 맞게 어린이들이 봉사하면 되겠죠. 어린이들은. 그러나 그 봉사하는 마음에 주님의 마음을 담아서 하면 어린이들이 장차 커서 이웃사랑하는 것이 어떤 의적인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서울 하계동 본당 어린이 빈첸시오회는 앞으로 꾸준히 봉사에 참여하고 타 지역 교우들에게도 빈첸시오 정신을 알릴 예정입니다. CPBC 전은지입니다.
천주교 서울대교구 평신도 사도직단체 협의회가 올해 시노드 여정을 향한 세상과 교회 안에서의 평신도 사도직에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서울대교구장 정순택 대주교가 강조한 교황회칙 찬미받으소서의 배움과 실천에도 나섭니다. 이힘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평단협이 지난 주말 2024년 정기총회를 열고 올해 중점 사업을 확정했습니다. 평단협은 우선 교구장 사목교서에 따른 사업으로 시노드 여정을 향한 세상과 교회 안에서의 평신도 사도직 실천을 강조했습니다. 회칙 찬미받으소서를 배우고 실천합시다라는 제목의 교구장 특별교서를 배우고 실천하는 것도 추진합니다. 3년 앞으로 다가온 2027 서울 세계 청년대회를 위한 사업에도 나섭니다. 최근 발족한 WYD 교구 조직위와 연계해 평협의 WYD 특별위원회를 발족하는 한편 가난한 청년 순례자를 위한 모금과 바자회도 개최합니다. WYD 준비를 위해 조직위가 꾸려진 만큼 평단협도 이에 발맞춰 기도운동과 적극적인 지원에 나서는 겁니다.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천주교 탄소중립 실천을 추진해온 서울평단협은 올해에도 생태형성 실천 아카데미 및 활동가 양성에 역점을 둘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한국평단협과 공동사업도 추진하며 별도 예산도 책정했습니다. 가경자 최양업 신부 전국 순례길 연구 프로젝트도 한국평단협과 공동사업으로 추진합니다. 11년 6개월간 신자들을 찾아 쉼없이 걸었던 최양업 신부의 길을 따라 순례하면서 시복시성을 기원하기 위해서입니다. 한편 서울평단협은 제26대 신임 회장에 안재홍 베다 회장을 선임했습니다. 안 회장은 2023년 초 전임 회장의 갑작스런 사퇴에 따라 전임자의 잔여 임기 동안 회장직을 수행해왔습니다. 서울평단협은 임원도 보강했습니다. 기존 5인 부회장 체제에서 올해부터 7인 부회장 체제로 부회장단 인력을 강화했습니다. 이는 서울평단협의 업무 확장에 따른 조치입니다. 서울대교구 총대리 손희송 주교는 총회에 앞서 봉헌된 기념미사에서 친교와 선교, 참여라는 시노드 교회를 위해 노력하는 값진 한 해가 되기를 당부했습니다.
친교의 교회가 되고 선교회가 되고 서로 참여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일조를 하게 되면 값진 일을 하는 거죠. 여러분 한 해 동안 정말 값진 일을 하셔서 올 한 해를 마칠 때 뿌듯한 마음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cpbc 이힘입니다.
체감온도 영하 12도, 꽁꽁 언 바닥에서 15,900번의 절을 하는 이들. 1년에 한 바퀴를 돌고 또 한 번 해를 넘기기까지 가족을 잃은 한을 풀 길이 없어 거리로 나선 이들은 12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입니다. 이에 앞서 지난 목요일 오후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은 삭발식도 진행했는데요. 유가족들의 요구는 이태원 참사 특별법의 즉시 공포. 그러나 내일 열릴 국무회의에서 대통령의 제2요구권, 그러니까 거부권 행사 건의안건이 다뤄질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유가족들이 머리를 깎고 차디찬 바닥에서 철야 행동에 나선 이유입니다. 15,900배의 절은 이태원 참사 희생자 159명을 상징하는 숫자인데요. 때마침 정치권에선 선민후사라는 단어가 급부상한 모양입니다. 소속 당파의 이해보다 국민을 위해 먼저 노력하겠다는, 국민을 최우선으로 두겠다는 의미인데 유가족들은 내일 어떤 답을 받아들게 될까요? 이상으로 CPBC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